예수를 본받아 제40번째 시간입니다. 말씀의 범위는 요한복음 2장 1절로 12절이며 제목은 첫 이적과 혼인잔치의 포도즙입니다. 예수님의 첫 이적은 가나의 혼인잔치에서 있었습니다. 물로 포도즙을 만든 사건입니다. 잔치가 진행되는 동안에 포도즙이 떨어지자 마리아는 예수에게 포도즙이 떨어졌다고 말합니다. 마리아의 요구는 이적을 통해 예수님이 자신을 메시아임과 동시에 장차 이스라엘 보좌에 오를 자임을 미리 선포하라는 의도가 포함되어 있었습니다. 그 의도에 대해서 예수님은 이렇게 답했습니다. 여자여 나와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내 때가 아직 이르지 아니하였나이다. 여자여라는 표현은 당시 동양의 관습에 의하면 경의의 표현이었습니다. 예수님은 육신의 어머니를 한 번도 무리하게 대한 적이 없습니다. 나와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라는 말은 그리스도의 사역은 단지 세상의 유익과 만족을 위한 것이 아니라는 것이지요. 그분의 사역은 하나님이 계획하신 구원의 계획을 완성하는 것이었습니다. 예수님의 지상 사명은 십자가 희생을 통해서 인류를 구원하는 것이었습니다. 즉 십자가를 지심으로 예수님은 온 천하의 그분이 인류의 구주이시며 이스라엘이 기다렸던 메시아이심을 온전히 드러내셨습니다. 내 때가 아직 이르지 아니하였나이다 라는 말은 아직 십자가를 질 시기가 이르지 않았으며 따라서 자신을 구세주로 선포할 시기 또한 아직 이르지 않았다는 의미입니다. 예수는 십자가를 지시기 전날 제자에게 배반당하시던 밤에 내 때가 가까이 왔으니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분의 때는 십자가를 지심으로 자신을 세상의 구주로 나타내실 때를 말하는 것입니다. 가나의 혼인잔치에서 예수님은 마리아와 제자들의 믿음을 굳게 하시고자 물로 포도즙을 만드시는 이적을 결국 행하셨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첫 이적을 혼인식에서 행한 이유는 무엇일까요? 혼인잔치에서의 물과 포도즙은 그리스도의 구원 사역에 있어서 중요한 상징들이었습니다. 먼저 그리스도와 성도의 관계는 영적 혼인관계라고 성경은 말합니다. 물은 침례를 상징하며 포도즙은 그리스도께서 흘리신 피를 상징합니다. 그리스도의 구원 사역은 침례로 시작되었고 십자가의 보혈로 완성되었습니다. 우리 또한 물과 피로 씻어서 정결하게 되어 그리스도에게 바쳐진 신부들입니다. 신랑이신 그리스도를 믿고 의지할 때 우리는 하늘에서 거행될 혼인잔치에 참여하게 될 것입니다.
사역 초기에 혼인 예식에서 포도즙을 통해 우리에게 구원의 잔을 내미신 예수께서 사역의 마지막에 성만찬 예식, 즉 포도즙을 통해서 다시 한번 우리에게 구원의 잔을 내미셨습니다. 오늘 그 구원의 잔을 어떻게 취급하시는지요?